안녕하세요. 주식정원이에요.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의 칠백이십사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 공시가 공고되었어요. 발표된 공시를 참고해서 유상증자 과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유상증자는 주주배정 후 실권주 일반공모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이에요. 에이프로젠바이오로직스 주식을 보유한 주주들에게 유상증자 주식을 청약받은 뒤에 남은 주식들은 일반 투자자들에게 청약을 받아요. 유상증자 자금은 운영자금과 채무상환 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이에요. 유상증자 배정 주식은 무상감자 완료 기준으로 한 주당 한 주 비율로 기존 주주들에게 배정되고 배정 기준일은 사월 이일이에요. 주식은 매수 후 이틀 뒤에 결제가 되기 때문에 삼월 이십구일에 보유한 주주를 대상으로 유상증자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배정받을 수 있어요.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는 이번 유상증자 자금 중 사백십오억 원은 분석장비, 설비와 재료비, 인건비, 지엠피 클리닝 비용으로 사용하고 삼백구억 원은 에이프로젠 대여금 상환에 사용할 예정이에요. 증권신고서상 최대주주 에이프로젠은 지분 오십삼 점 칠칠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어요. 자체 보유 현금과 신주인수권 증서 매각 대금으로 유상증자 배정 주식수의 육십 퍼센트 청약에 참여할 예정이라고 해요. 유상증자 이후에 에이프로젠의 지분율은 오십삼 점 칠칠 퍼센트에서 사십삼 점 이 퍼센트로 감소할 예정이에요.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를 보유한 주주들에게 유상증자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가 부여돼요. 이 권리를 신주인수권 증서라고 해요. 유상증자 비율에 맞게 공짜로 배정되는데요. 유상증자에 참여하시려면 청약할 때까지 신주인수권을 보유하면 되고, 참여하지 않으려면 신주인수권 증서를 매도해서 주식 손실을 보전할 수 있어요. 신주인수권 증서 배정 기준일은 사월 이일이고 배정 비율은 일 주로 에이프로젠바이오로직스 주식을 삼월 이십구일에 백 주를 가지고 있다면 신주인수권 증서는 백 주 배정돼요. 신주인수권 증서는 오 일 동안 거래를 할 수 있고 사월 십구일부터 사월 이십오일까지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어요. 신주인수권 증서는 에이프로젠바이오로직스 숫자 영어로 R이라고 표시되어 있어요. 키움증권 영웅문 엠티에스 어플 기준으로 유상증자 청약에 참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플 왼쪽 국내 주식 메뉴에서 스크롤을 아래로 내려보면 권리라고 적혀 있어요.
여기에서 내가 보유한 신주인수권으로 청약에 참여할 수 있어요. 청약 기간은 오월 팔일부터 구일까지이고 청약 시간은 공모주와는 다르게 청약 마지막 날 오후 두 시까지만 청약에 참여하실 수 있어요. 청약할 때 남은 주식들을 우선적으로 받을 수 있는 초과 청약을 할 수 있어요. 이십 퍼센트 추가로 청약을 할 수 있는데 신주인수권 증서 열 주를 보유하고 있다면 최대 십이 주까지 청약에 참여할 수 있어요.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의 최근 일 년 주가 차트예요. 유상증자 예정가는 무상감자 비율을 반영해 천백일 원이고 확정가는 오월 이일에 공고될 예정이에요. 유상증자 일정을 참고해서 투자 결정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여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